산촌귀농 자연인이 되시려면요, 이것부터 꼭 하셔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대부분 다 알고 계시는데요. 어디 가셔가지고 이사를 가신다든지 했을 때 제일 먼저 뭐 하시죠? 동사무소 가서 전입신고 하시잖아요. 똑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면사무소에 가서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2010년 4월 2일로 기억이 되는데요. 그럼 이제 3월 달에 완벽하게 그 귀촌, 귀농귀촌, 산촌 귀농귀촌이 결정이 돼서 집까지 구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이제 그 새롭게 전입하는 도시에서 귀농하시는 분들에 대한 어떤 지원책이 별로 없었어요. TV나 라디오 들으면 어디가 어느 지역에 귀농하면 뭘 준다, 뭘 준다, 집을 구해준다, 이런 게 많았는데, 제가 이제 인제군 남면사무소에 가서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하고 나서 제가 귀농한 사람인데요, 특별하게 주시는 게 없나요? 그랬더니 그 담당자가 저를 싹 위아래로 스캔을 하더니 메모지를 하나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면사무소나 군에서 만든 메모지가 아니라 군청 앞에 있는 법무사 사무소에서 쓰는 그냥 허접한 메모지 한 50장짜리 묶음 하나 주는. 그래서 제가 언젠가 군수하고 이제 그 면사무소 대부분 마을 관련된 사람들이 회의를 1년에 한 번씩 하는데요. 그때 제가 그 얘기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웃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제일 먼저 해야만 그 마을 사람이 되고 그것이 법적 효력과 유효하게 됩니다. 저희 마을에도 보면 집을 짓고 살면서도 전입신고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럼 이제 그런 분들은 마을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그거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농지원부를 만드는 겁니다. 농지원부는 300평 이상 경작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1000제곱미터죠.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서 농작물 또는 다년생 식물을 경작하거나 재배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농지 330제곱미터 이상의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사, 비닐하우스 등에서 재배하는 사람도 필요하고요. 근데 요 땅이나 이런 것들이 직접 내가 소유하지 않으면 임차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마을 분들이 땅을 가지고 있는데 연로하시거나 그 마을을 떠나셔서 비어있는 땅들이 있습니다. 그럼 수소문에서 그 땅을 제가 임차해서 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하게 되면 그것도 농지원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농지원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면사무소에서 만들죠.
면사무소 가서 이런 자료들을 제출하면 농지원부에 제 이름이 새겨져 있는, 그래서 김강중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농지에서 뭘 경작하고 있다라는 증빙 서류를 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가면 농업 경영체 등록이 있는데요. 농업 경영체라고 하는 것은 국가가 인정한 아주 실질적인 이제 농부다라는 어떤 법적 자격증을 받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걸 하는 데는 농산물 품질 관리원이라는 게 있어요. 농산물 품질 관리원 어떤 지부는 다 군소재지 하나씩 있습니다. 거기에 가셔서 아까 말씀드린 국가가 인정한 농업 생산자로 등록하게 되는데, 거기 관련된 서류들은 예를 들어서 주민등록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농지원부 확보가 된 것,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 가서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해야만 아주 법적 효력을 발생하는 농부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농협조합원입니다. 저처럼 산림에서 일을 주로 하는 산촌귀농 자연인인 경우에도 농협조합원에 꼭 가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혜택이 많이 있느냐면요. 농협 구매계에서 퇴비라든지 비료, 씨앗, 농기구, 영양제 구입 이런 것도 되고요. 농협에서 또한 보조금 같은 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5,000원짜리 퇴비인 경우에 50%라면 2,500원에 저희는 구입을 하면 농협에서 나머지 2,500원을 대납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물론 무제한하는 건 아니고요. 자기가 경작하는 땅에 맞춰서 하겠죠. 비료도 마찬가지고요. 씨앗 같은 거, 농기구. 그다음에 농협조합원이 되면 또 1년에 약 저희 인제 농협 같은 경우에는 1년에 10만 원짜리 쿠폰을 줍니다. 그 쿠폰을 가지고서 농협 구매계에 가서 자기가 필요한 걸 삽니다. 상자를 살 수도 있고 농기구를 살 수도 있고, 요럴 때 이제 또 농협 보조금이 들어와서 결국엔 10만 원짜리 쿠폰이 20만 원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농협조합원이 되려면은 서류가 필요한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300평 이상 경작한다는 농지원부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하게 되는 경영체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출자금이 또 필요합니다. 조합원이기 때문에 출자금이 필요한데 인제농협 같은 경우는 200만 원의 출자금을 내라고 합니다. 지역에 따라서 다릅니다. 근데 이건 무조건 서류를 냈다고 그래서 농협조합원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마을의 농협조합원을 대표하는 총대 같은 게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과연 지금 농협조합원이 되려고 하는 사람의 어떤 평판 같은 것도 조사를 하고요. 실제 농업을 경영할 의지가 있는 건지, 실제로 경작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 가지고 평판을 수집을 해서 농협조합에서 통보를 해줍니다. 아, 당신은 언제부터 농협조합원 자격을 획득할 수 있으니 출자금을 가지고 방문을 해서 서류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농업조합원이 되는데, 저는 출자금을 많이 내지 않았습니다만, 저희 마을에도 보면 이 출자금을 최대 1,000만 원까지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럼 농협조합원을 남편과 부부 이름으로 동시에 해서 농협조합원 자격을 가지고 있는 집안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 거 봤더니 1,000만 원까지 출자를 하는데 농협조합에 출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시중은행하고 다르게 이자를 꽤 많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부부가 다 농협조합원을 해서 2천만 원을 출자를 해서 거기에 대한 이자를, 출자금에 대한 수익이 있죠. 이자 내지는 농협 카드를 사용하면 또 거기에 대한 수익을 이제 저희가 매년 1월 달에 농협조합원 총회를 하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협조합원이 된다는 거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유나 어떤 실질적으로 산에서 농사를 짓든 노지에서 농사를 짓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농협의 어떤 울타리 안에 들어간다 그럴까요? 그런 차원에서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산촌귀농 자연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산림조합원 가입입니다. 근데 실은 저는 산림조합 가입을 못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조건이 좀 안 맞아서인데요. 네 가지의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산림을 실제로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3헥타 이상의 산림에서 임업을 경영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1년 총 90일 이상 임업에 종사해야 되고요. 네 번째, 임업 경영을 통한 임산물의 연간 판매액이 100만 원 이상인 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저는 2, 3, 4가 해결이 되긴 합니다만 산림 소유자가 아니고 또 여러 가지 복잡한 것 때문에 그냥 산림 조합원으로서 제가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이 귀찮은 일일 수도 있고요. 꼭 굳이 그걸 해야 되나? 내가 가서 그냥 조용히 농사짓고 살면 그만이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막상 가서 해보면 어떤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생긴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산촌귀농 자연인이 된 제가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말씀드린다라면 무슨 일이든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